나의 피난처 되신 예수 주님 앞에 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소서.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멘 아멘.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말씀을 주시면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가문의 형통의 축복을 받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축복이 하나님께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자들에게 가문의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우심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호와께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손 대대로 가문의 축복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권, 인권, 물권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동서남북 사방의 재정의 기름 부심으로 물권의 축복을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축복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봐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본문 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축복의 통로를 확실하게 열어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일 절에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굉장히 성숙한 기도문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말하고 있죠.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오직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고난을 당할 때에, 가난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적같이 놀라운 축복을 받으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 성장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경험한 사람들만이 변질되지 않습니다. 아니, 세상을 살다 보면 믿음이 식어가서 자기가 축복을 어, 잘해서 받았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실패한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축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이 절을 보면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이 말씀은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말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오직 우리 하나님은, 오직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에 계셔서, 아멘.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나이다. 아멘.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영안을 열어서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영안을 열어서 볼 수 있게 하시고 이 땅에서 기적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 반드시 될 일, 속히 될 일을, 장차 될 일을 하나님께서 그 종들에게 알려주시고 그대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여호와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며 나는 여호와라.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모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렵고 슬픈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쁜 일이 있고 잘되고 축복을 받아도 하나님께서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구 장 십 절을 보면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다. 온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전능하신 아버지께로부터 왔나이다. 이런 고백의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시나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말씀하시고 그대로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진정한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가난하게 하심도 부유하게 하심도 슬퍼지게 하심도 우리를 높게 하심도 낮아지게 하심도 평안도 지으시고 환난도 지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에 달려 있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이름을 생각하면서 본문 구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나 영이나 여호와를 의지하라. 영이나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 말씀과 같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 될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며 너희의 방패가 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말씀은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는 바로 내 방법, 내 지혜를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내가 했다 할까봐 우리 하나님께서 내 방법, 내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열어주지 못하는 우상을 버리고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십 절을 보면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아론의 집이여, 이것은 가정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여 너의 방패시로다. 아멘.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그 누구도 거짓 신들 우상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너희의 도움이 될 것이며 방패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짓 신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과 나라, 가정 모두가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상을 믿지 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로 삼 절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음이며, 이것은 가정의 가문의 축복이에요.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부요와 재물, 재정의 기름 부으심, 물건의 축복이 그 가정에 임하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부요와 재물이 풍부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의가 영원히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은 먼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뿌리를 온전히 내려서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모든 것을 고치시는 만능의 대의사가 되시는 하나님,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을 싸매주시고 상처를 치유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악한 사단의 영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완전히 끊어지도록, 사라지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도록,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도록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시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도 우리를 위로해 주시겠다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징계의 하나님, 저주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보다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각하시고 복을 주신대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됐는지 다시 한번 나 자신을 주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주실 것인가? 아니, 나는 주님 앞에 확실하게 축복받을 그릇이 준비되지가 않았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반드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웃에게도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본문의 말씀에 복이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말인데 이 말씀은 축복하다, 축복해 주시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축복은 만사 형통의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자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능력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공하는 축복, 번창하는 축복, 거궁의 축복, 장수의 축복, 창대한 축복의 역사. 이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좋은 말씀을 골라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건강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셔요. 물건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후손들에게 주시는 가문의 형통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손 대대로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내 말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시대를 초월하여 형통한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을 믿고 기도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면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공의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셔요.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말씀하시며 본문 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호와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은 가문의 혈통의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사 형통의 축복, 우리의 자녀들까지 자손 대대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며 그 담장을 뛰어넘는 놀라운 풍성한 축복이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축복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을 받으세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무성한 가지가 되었어요. 우리 인생의 풍요로운 풍성한 축복의 역사가 그 담장을 뛰어넘어서 우리도 축복받고 이웃도 축복을 나눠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풍요로운 부요함으로 풍성함으로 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그 담을 뛰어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아멘. 그의 팔은 힘이 있고 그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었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힘, 우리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다윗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의 힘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여호와 전능하신 능력의 손이 우리에게 그 능력의 팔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아멘. 그 놀라운 역사가 저와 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아멘. 우리가 우리 부모님이 믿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부모님께로 온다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 그분께로부터 우리의 축복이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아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전능자로 말미암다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아멘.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는 하늘의 복, 의로는 하늘의 복. 하늘문을 여셨어요. 축복의 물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위로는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복이로다. 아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축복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태복, 자녀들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물샘이 터져버렸어요. 구원의 샘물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흘러 넘치는 놀라운 역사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내 아버지의 축복이, 아멘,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 때에 그 어느 부모의 재산도 필요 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더 크게 강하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올지로다. 아멘. 이 놀라운 역사가 저와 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이에요. 우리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운반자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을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리라. 우리 자신이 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우리가 하늘의 상속자입니다. 축복의 운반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복덩어리예요. 아멘. 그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아멘. 백 배의 축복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아멘. 그 사람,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주인공이에요. 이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창대한 축복, 왕성한 축복, 마침내 거부가 되는 축복, 아멘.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과 소가 띠를 이루고 그 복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정말 우리가 축복을 받으면 많은 사람이 우리를 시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축복을 받고 모든 것을 지키는 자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빼앗기지 마세요. 축복을 빼앗기지 마시고 이기는 자가 되어서 영원히 영원히 축복을 받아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받을 자라고 말씀하셔요. 너무나 감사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복받을 자손들이에요. 복받을 자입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이 축복을 받지 못했다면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축복자예요. 아멘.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보면 십오 절을 보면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복받을 자손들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산자의 하나님이에요. 인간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입니다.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건강할 때 하나님께 봉사하고 충성하고 조금이라도 어, 사랑으로 나눠주는 놀라운 삶을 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과 같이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마음껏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축복을 부어주시고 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아멘. 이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사는 자들에게 부요함으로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고 형통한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너무나도 좋아요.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받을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위로가 됩니다. 축복을 받아서 나도 잘 살고 남도 잘 살게 하는, 이웃에게도 잘 살게 하는 놀라운 축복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축복의 운반자로서 우리는 하늘의 상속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껏 기도해서 하늘의 축복과 능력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를 경외하고 의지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복음의 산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상속자요. 우리는 천지를 주신 여호와께 복받을 자입니다. 우리에게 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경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실패 인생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우리 막혀있는 인생들을 뚫어가시고 열어지도록 마음껏 생명줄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세요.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